네, 안녕하세요. 저는 창업동아리 드림스케어에 소속하여 있는 박소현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여기 창업동아리 인큐베이터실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가시죠. 규방공예가 뭘 하는 반인지 좀 간단하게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네, 규방공예는 이제 조선시대 양반집 규수들이 생활하던 규방이라는 공간 안에서 제작돼서 나오는 공예품들을 일컫는 말인데요. 흔히들 결혼식 때 해가는 혼수품으로 해가는 이불이나 아니면 병품, 가림판, 아니면 이런 장식용으로 쓰는 놀이개 등과 같은 제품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규방공예를 하는 친구들은 이런 활동을 하면서 주로 어떤 점을 많이 느꼈는지 궁금합니다.
일단 전통 생활 중 일부이다 보니까 저희가 알지 못했던 역사 같은 것도 알게 되고 이제 저희가 직접 손바느질을 하잖아요. 그래서 손재주도 조금 늘고 네, 그런 점이 여자로서 좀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혹시 향기로운 냄새 안 나세요? 제가 이 김민아 학생에게 지금 뭘 하고 있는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민아 학생, 네, 잠시 시간 좀 내주시겠어요?
네.
<laughs> 네, 지금 뭘 하고 있었던 중인가요?
네, 지금 커피를 추출하려던 중이었습니다.
커피 내리는 게 수준급인데 많이 해보셨나요?
아직 많이 해보진 않았고 지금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는 중입니다.
네, 근데 지금 시간으로 봐서는 학교 수업 시간인데 이렇게 나와서 활동해도 되나요?
제가 10월 달에 바리스타 실기 시험이 있어가지고 지금 준비 중이라서 여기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바리스타 반은 정확히 어떤 일을 하는지 제게 설명해 주시겠어요?
바리스타 반은 바리스타 자격증 목표로 지금 공부하는 학생들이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10월 달에 있는 시험 대비해서 지금 여기서 바리스타 실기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김민아 학생이 이 바리스타 반을 하면서 느낀 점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나요?
제가 바리스타가 꿈인데 그 꿈을 여기서 실현할 수 있어가지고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 꿈 꼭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어떤 활동을 하고 있었는지 제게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저희는 천연 화장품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천연 재료를 통해 화장품을 만듦으로써 화장품에 대한 기초 지식들도 공부하고 있었습니다.
네, 이 활동을 하는 반은 뭔지 구체적으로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는 1팀 1사라는 팀입니다. 1팀 1사는 외부 기업하고 연계를 맺어서 중국에서 현재 인기가 있는 화장품을 조사하고 직접 제작에 참여하여서 판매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되게 느낀 점이 많았을 것 같은데 소감 한마디씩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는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서 회사에서 어떤 방법으로 화장품이 제작되는지를 알게 되었고, 그로 인해서 화장품에 대한 관심이 생겨 뷰티 쪽에 관련된 회사에 취직하여 일을 하고 싶다고 생각하였습니다.
화장품에 어떤 원료가 들어가고 무슨 기능을 하는지 잘 몰랐었는데 이번 활동을 통해 그런 것들에 대해 더 잘 알게 되었고 더 관심이 가게 되어서 뷰티 박람회에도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 제품 어쩌다 만들게 된 건가요?
네, 저희가 매년 참가하게 된 창업진흥원에서 지원하는 새싹기업 캠프에 참가하기 위해서 이 아이템을 생각해 보다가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 아이템은 계절 리빙박스에 사운드잇을 부착한 제품으로 목소리를 녹음하고 이렇게 터치 전선을 누르면 상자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녹음된 목소리로 알 수 있는 제품입니다.
네, 이 새싹 캠프를 준비하면서 느낀 점이 있다면 뭔지 한 가지씩만 말씀해 주시겠어요?
저희가 이 대회에 참가하면서 저희 제품을 이렇게 실제로 만들어보는 시제품을 더 구체적으로 만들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저희가 만든 시제품으로 나중에 사업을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 캠프를 통해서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저희 아이템을 보완할 수 있었다는 점에서 정말 좋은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운산공업고등학교는 기술 기능인을 육성하는 특성화 고등학교입니다. 비즈쿨 창업 동아리 활동을 통해서 학생들에게 창업에 대한 더 고민을 많이 하고 더 많은 경험을 통해서 학생들이 영 CEO로 발돋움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학내에서는 기술 창업을 비롯한 제과제빵, 화장품, 의약품 제조 등의 5개 동아리가 운영되고 있고요. 학생들이 학교 밖에서도 다른 경험을 할 수 있도록 글로벌 창업 캠프, 그리고 일반 창업 캠프, 그리고 2학기 말경에는 비즈쿨 페스티벌까지 준비하고 있습니다.
전공이 바이오 화학공업과인데 제가 제과제빵에 관심이 많아서 다음에 제과제빵에 관련된 창업을 하고 싶습니다.
평소 창업에 대하여 관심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막연했습니다. 비즈쿨 창업 동아리를 통해 선생님들에게 노하우를 배우고 창업에 대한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생활 속에서 창업 아이템에 대해서 더 발굴하고 본인이 사업가가 될 수 있다는 자부심을 느끼며 그 이후에는 기술자를 넘어 영 CEO로 발돋움할 수 있는 학생들로 육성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저희 충주상고는 2009년도부터 비즈쿨 활동했습니다. 전국에서 가장 오래된 비즈쿨 선도학교라서 7년 연속 충북 지역의 선도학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처음에 3개의 동아리를 시작해서 지금 10여 개의 동아리가 있습니다. IoT 산업을 선도주자라는 아두이노 동아리부터 네일아트, 커피 동아리, 바리스타 체험, 꽃차 등등 다양한 동아리, 그리고 사회적 기업으로 활동할 수 있는 동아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꿈과 희망을 가지고 올바른 기업가 정신을 길러서 미래에 대한민국을 이끌어가는 인재 양성이 저희 목표입니다. 앞으로 우리 학생들이 졸업 후에 다음 카카오 김범수 의장 같은 훌륭한 인물이 나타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 동아리는 리본펠트 동아리이고요. 매주 동아리 시간마다 모여 저희가 직접 상품을 만들고 비주쿨 행사 때 판매하는 창업활동 동아리입니다.
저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직접 상품을 만들고 비주쿨 행사 때 직접 상품을 팔면서 좀 더 창업에 대해 넓은 생각을 가지게 된 것 같고요. 나중에 커서 창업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해 볼 것 같아요.
기업가가 되려면 와!
충주 상고로 오세요.
우아한 프로그래머 동아리로서 2012년에 처음 만들어졌고요. 지금 현재는 한 16명 정도 동아리 학생들이 활동을 하고 있고 각종 소프트웨어 경진대회에 많이 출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소프트웨어 잔치에 저희 출전해서 또 저와 함께 수업 연구대회에도 참여한 학생들이 많은 상도 받고 또 수상한 경력도 있고요. 네, 이 동아리를 통해서 아이들의 상상력이나 그런 아이템들이 창업과 연결이 돼서 멋진 그런 창업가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제 꿈이 바리스타인데 그 꿈을 이루기 위해 커피 한 개에 들어왔습니다. 커피 한 개에서 활동을 하면서 제 꿈인 바리스타를 향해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커피가 끝내줘요.
끝내줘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 충주상업고등학교의 비주쿨 동아리 빛나는 내일은 개인 창작 네일아트 동아리입니다. 저희 동아리는 학생들이 사회에 나가 1인 창업을 할 수 있도록 개인의 능력과 기술을 발전시켜주기 위해서 교육하는 동아리입니다. 저희 동아리는 학생들의 자유의지에 따라서 강사님들의 기본기를 바탕으로 해서 창작 네일아트를 한다는 건데요. 그 고객들의 개개인의 만족도를 위해서 학생들이 직접 디자인하고 그 만족도를 최대한 맞출 수 있도록 그 역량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회에 나가 학생들이 개인의 역량과 기술을 발전시켜 1인 창업을 할 수 있도록 그 능력을 향상시켜 줄 수 있도록 교육하고 있습니다.
충주상업고등학교
빛나는 내일 화이팅!
기업과 정신은
충주 상고에서!
학생들이 교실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비즈쿨을 통해서 본인의 전공을 심화할 수 있는 그런 다양한 활동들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 동아리는 미술 창작 동아리가 있고, 그다음 일본어 동아리, 그다음 경제 동아리, 화학 탐구 동아리, 이렇게 4개 동아리가 비즈쿨 동아리, 창업 동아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의 이 동아리를 바탕으로 해서 보다 자신의 전공과 역량을 키워나가서 보다 많은 창업인으로서 진출을 하길 바라고 그러한 활동을 위해 이렇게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캠 동아리에서는 과학 및 화학 원리를 일상생활에 적용하여 다양한 제품을 만들어 학교 축제나 동아리 전시회 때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교과서에서만 봤던 화학 실험들을 직접 실험을 함으로써 그 실험에 이용한 그 원리들이 어떻게 이용되었는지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산고등학교 경영경제에 관심 있는 학생들이 모여서 활동하는 동아리고요. 그래서 활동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쇼핑몰 오픈, 그리고 학교 축제에서 부스 활동을 통해 얻은 수익금을 지역 아동센터에 기부하고, 또한 이번에는 인공지능과 관련된 논문을 작성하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경제 동아리 활동을 통해서 앞으로 제 진로인 마케팅 전문가라는 진로에 있어서 어떻게 활동을 이어나가야 되는지 좀 느끼게 되었습니다. 동아리 활동하면서 창업대회를 3번 나가는데요. 그래서 호서대에서 한 청소년 창업대회에서 2등을 했고요. 그리고 교내 창업대회에서 1등을 했고, 그리고 이번에 비즈클에서 진행한 충청남도 창업대회가 있었는데 거기서 2등을 해서 해외 연수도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이 경제동아리 활동이 저한테 많은 도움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こんにちは。阿山高校2年生のキムイジュンと申します。今は阿山高校日本語サークルの副会長をやっています。저희 동아리는 기본적으로 일본어 공부를 주된 목적으로 하며 JLPT라는 일본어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월말마다 일본 문화와 관련된 PPT를 작성하 만들고 발표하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순수하게 일본어를 좋아하는 학생들이 모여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일본어 능력뿐만 아니라 일본 문화 탐구를 통해서 그 안에서 다양한 창업 아이템을 구상하여 제품들을 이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지식을 암기하는 공부가 아니라 실제로 생활에서 스스로 학습하고 또 무언가를 배워나갈 수 있는 자세를 좀 배웠으면 좋겠고요. 다양한 직업이 있다는 걸 알고 그 다양한 직업에서 많은 활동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만화 창작 동아리로 말하자면은 다 같이 모여서 만화를 창작하는 동아리로서 의의를 두고 있고요. 서로 팀원들의 화합을 맞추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동아리 활동으로 제 꿈이 만화가하고 게임 일러스트레이터인데 이 활동을 하면서 그쪽 분야에 대해서 좀 더 잘할 수 있게 되었고 그쪽 계열의 그림에 대해서 좀 더 알아가고 잘 그릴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저희 동아리는 호서대학교에서 창업 동아리로 시작을 했고 지금 창업지원단에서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팀원은 6명이고 천안 캠퍼스와 아산 캠퍼스 학생들과 함께 여행정보 서비스를 개발 중에 있습니다. 저희 여행정보 서비스는 한국과 중국인 20, 30대를 타겟으로 맞춤형 여행정보를 제공해주는 서비스입니다. 제가 전국여행을 다니면서 여행정보 서비스들을 사용해 봤는데 데이터들이 5,000개 이상의 데이터들 중에서 제가 필요로 하는 데이터를 찾기가 어려워서 그 불편함을 개선하고자 서비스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사이트에서는 여행 정보를 회원들에게 맞춤형으로 제공을 해주는데, 맞춤형으로 제공해주는 데이터들은 여행지와 그리고 맛집, 숙소, 항공권, 그리고 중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쇼핑을 좋아하기 때문에 쇼핑에 대한 할인 정보까지 맞춤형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향후 계획으로는 한국과 중국 서비스를 11월에 런칭을 하고, 그 다음에 내년에 있을 평창올림픽을 대비해 해외 번역본 사이트를 더 개발을 해서 한국에 들어오는 해외 여행객들이 한국을 좀 더 쉽게 여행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진행할 예정에 있습니다.
상대호라고 해서 뜻은 이제 밝게 빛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만든 제품으로 하여금 이제 소비자들에게 밝게 빛나게 해준다, 이런 뜻으로 짓게 되었습니다. 현재 동아리 같은 경우는 제가 대표로 있고요. 이제 제가 가죽 공예를 몇 년간 해오면서 제품의 전반적인 라인업을 잡고 있고, 이제 후에 이제 동아리 원들이 디자인 및 이제 프로그램을 응용해서 부자재 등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저희 제품들 같은 경우는 가죽 소품, 여성 가방 라인, 그리고 남성 소품 등 다양하게 라인을 출시하고 있고요. 그리고 1대1 커스텀 방식으로 해서 소비자들에게 하여금 니즈를 충족시킬 수 있게 가죽의 종류와 색상, 실색, 이니셜 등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소비자들이 직접 사이즈를 말씀해 주시면 사이즈대로 재단을 해서 제작 방식까지 모두 공정을 보여드립니다. 이 공정을 통해서 소비자들이 조금 더 확신을 얻을 수 있고, 이 공정에서 가격이나 이런 면을 떠나서 자신이 정말 갖고 싶은 그 욕구를 해결해 줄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창업을 처음 시작하게 되면서 가장 큰 부담이 됐던 게 사실 경제적인 부담이었습니다. 저 스스로 혼자 부담을 할 수 없기에 정부 지원을 많이 받게 되었는데요. 정부 지원 중에 하나인 이제 창업 선도 대학을 통해서 경제적인 부담을 좀 줄일 수 있었고요. 저의 창업을 조금 더 업종에 좀 더 추진할 수 있었습니다. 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학교 교내에 이게 멘토링 시스템이 있어서 멘토님께 멘토를 항상 일주일마다 한 두 번씩은 찾아가서 맨날 멘토를 받았던 것 같아요. 멘토링을 받으면서 뭐 교육에 대한 부분이나 경제적인 부분, 그리고 사업계획서 작성 방법 등 다양한 방법들을 익혀서 몇 달 준비해서 얻어낸 성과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